현재 경남 지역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비는 오전 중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경남 서부 내륙 지역은 오늘 오후부터 밤사이 소나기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 지역은 내일 오후에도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앞으로 쭉 주말까지 비 소식이 있습니다. 특히 내일 밤부터 모레까지 많은 양의 비가 오겠는데요. 경남 남해안 지역에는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그 밖에 경남 지역에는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비 피해 없도록 대비 잘해주시길 바랍니다. 위성영상 보시면 오늘 흐린 가운데 비가 오는 곳이 있습니다. 비가 오는 지역은 도로가 미끄러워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어제보다 기온이 조금 떨어졌습니다. 아침 기온부터 보시면 밀양 이십일 도, 창원 이십 도에서 시작하고요. 낮에는 창원 이십팔 도, 양산 삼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부 지역 보시면 거창 이십 도, 진주 이십일 도에서 시작합니다. 낮에는 진주 이십구 도, 합천 삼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내일까지 내륙을 중심으로 체감 온도가 삼십 도 이상 올라 덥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